어, 반갑습니다. 저는 대천천 네트워크 강사 김지연입니다. 음, 저희 대천천 네트워크 환경교육 운영 사례를 발표하겠습니다. 어, 안 나오나요? 자, 이십이 년도 환경교육 현황을 보면요. 열세 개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전체 삼천사백오십일 명이 지금 교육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낙동강 생명학교는 대천리 초등학교와 함영초등학교 전교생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또 맹꽁이 학당 같으면 대천리 초등학교 환경 동아리들, 동아리를 갖다 하고 있고요. 다행복 공감학교에서는 저희들이 그 대천천이 옥상이, 옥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옥상 텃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감 대천 로드를 가다는 북구 관내에 있는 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북구청에서 차량을 지원해 주거든요. 그래서 직접 대천천에 와서 저희들이 환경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이렇게 그 덕양초등 같은 같으면 교내 숲 체험을 전교생이 다 했었고요. 또 찾아가는 환경교실이나 내 집 앞 아니면 열린 환경교실에서 그 주변에 있는 그 주민들 대상으로 수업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몇 가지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면요. 낙동강 생명학교는 우수환경 프로그램으로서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대처, 대천리 초등학교하고 함영초등학교를 대상으로 하고 전교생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대천리 초등학교, 함영초등학교 앞을 딱 교문을 나서기만 하면 대천천이 쫙 펼쳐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교육하기 너무 좋은 환경이고요. 일, 이 학년들은 물고기를 하고요. 이, 삼 학년들은 물속에 있는 수소생명을 수소곤충을 하고, 그 다음 오, 육 학년은 뭐 수생식물, 그리고 또 새들, 그래서 그 하천에 있는 전반적인 것들을 전부 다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내하고 있는 모습은 오늘 만날 생물들에 대해서 그 특징을 한번 미리 알아보고 직접 나가서 아이들과 이렇게 지금 체험하고 또 이렇게 수집하, 어, 채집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대천천 와보셨나요?
네.
어, 지금 대천천을 딱 가보면 은어가 올라오는 시기거든요. 근데 한두 마리가 아니라 떼를 지어서 막 올라가는, 푸석푸석 하고 올라가는 게 그게 정말 정말 장관입니다. 꼭 한번 오셔서 봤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그 지금 또 뭐가 많냐, 민물 검정 망둥이 많은데, 그 발을 이렇게 딱 들이대면 거기 민물 검정 망둥이 내 발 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꼬물꼬물하면 간질간질한 모습이 정말 좋은데, 중요한 건 이런 교육을 하려고 해도 아이들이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뭐냐면 보기만 보면 우리 그 본래, 그 인간 본래의 모습이 뭡니까? 사냥이다 아닙니까? 그냥 뭐 찾고 싶어서 이렇게 해서 그거를 좀 절제하는 게 너무 어렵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이고요.
어, 또 여기를 보면 아이들이 이제, 어, 채집하고 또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이런 너무 재밌겠죠, 그죠? 저렇게 있는 모습도 있고 또 이제 이렇게 기뻐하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이런 모습들도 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면 물이 너무 깨끗하기 때문에 정말 일곱수물이거든요. 그래서 물의 소중함이나 중요함 이런 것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곳이고, 이렇게 많은 물고기들이 많다 보니까 또 이렇게 생명들이 많다 보니까 생명 다양성에 대한 공부를 저절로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아, 이게 생명 다양성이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는 이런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감 대천 로드를 가다는 대천천에서 하고 있는데, 이거는 아까 북구 관내에 있는 어느 학교든지 다 신청을 해서 하는데요. 여기에서 차량 지원이 되기 때문에 우리 대천천에 직접 와서 멀리서도 와서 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지금 원래 이제 해마다 약간의 그 프로그램이 변하고 있는데, 올해는, 어, 물속 생물 중에서도 뭐냐면, 어, 그 수소곤충에 대해서 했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옛날에 어르신들이 왜 우리 그, 그 냇가에 가면 빨래터로서 많이 했거든요. 그런 것을 좀 아이들하고 같이 공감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손수건을 갖다가 이렇게 그, 어, 노란 손수건에서 물을 들여가지고 아이들이 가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빨래를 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면 이렇게 빨래하고 널어놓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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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또 지금 여기는 중학생들입니다. 중학생들도 와서 실내에서 이제 오늘 볼 것을 특징을 보고 물속에서 이렇게 놀고, 맨 마지막 이 그림을 보면 어떻습니까? 너무 즐겁겠죠, 그죠? 어, 대천천이 이 친구들한테는 그 하나의 좋은 추억을 남겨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관찰하고 또 수질 검사도 직접 해보고요. 어, 또 공감 대천 로드를 가다가 똑같은데 북구청에서 할 때 이제 두 가지를 줍니다. 대천천에서 하든지 아니면 화명수목원에서 할 수 있고 두 가지를 주는데 자기가 신청한 데에 따라서 갑니다. 그래서 화명수목원에 갔을 때는 화명수목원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나무도 보고 또한 뭐 어떻습니까? 그 숲이나 나무의 중요성도 알고, 그리고 요즘 이야기할 때 탄소 중립에 대한 공부도 저절로 되겠죠. 자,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가 있는 모습 사진들이고요. 자, 다행복 공감학교는 옥상 텃밭입니다. 대천천에는 사무실 그 삼 층이 바로 사무실 바로 앞이 텃밭이거든요. 그 텃밭에서 이제 아이들이 꼬마 농부가 되어서 정말 이제 흙도 파고 거기다가 모종도 심고 씨앗도 심습니다. 그래서 봄에는 봄작물을 심고 가을에는 가을작물을 심고, 지금 시월 달에는 이제 그 작물을 수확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봄작물 같으면 아이들이 심으면서 로컬 푸드를 배웁니다. 이렇게, 어, 배우고, 이제 가을에는 우리 그 가을 그 무를 갖다 심으면서 그 우리 재료종 씨앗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우고, 그 지금은 이제 고구마를 캘 시기, 시즌이거든요. 고구마를 캐면서는 뭐냐면 이렇게 연그렀던 것이 바로 햇볕이나 그 다음에는 물의 소중함, 그리고 농부들이 그런 그 힘들어서 열심히 일한 그런 것도 알고, 또 음식의 소중함도 배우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근데 대신에 이제 뭐냐면 만약에 가뭄이 들었다든지 또는 뭐 홍수가 졌다든지 하면은 우리가 그런 것을 갖다 얻지 못하겠죠. 그래서 어, 기후위기가 바로 식량위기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갖다가 아이들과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텃밭 모습이고요. 실내에서 하고 실외에서 하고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우리가 심어 놓으면 지금 옥상 모습인데요. 심어 놓으면 다른 친구들, 여기 보면 초등학생이 와서 이제 다 둘러봅니다. 우리 그 텃밭 수업 한 친구들이 아니라도 와서 어떤 게 있나 보고, 지금, 지금 저쪽에서는 어, 중학생들이 와서 어떤 것이 있는가를 둘러보고, 이렇게 이제 심어만 갖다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친구들이 와서 이곳을 갖다 둘러볼 수 있는 그런 교육 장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을 작물을 이제 요번에 심었거든요. 이렇게 예쁘게 자랐습니다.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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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랐고요. 자, 그래서 또 이제 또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지역 환경 교육 활성화를 해서 찾아간 아파트 공동체나 열린 환경 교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열린 환경 교실 같으면 북구 관내에 있으면서 남녀노소 누구나 다섯 명 이상이면 전부 다 찾아가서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자원순환이나 기후변화, 뭐 자연환경, 뭐 또 이런 것들 어떤 거든지 전부 다 수업을 가능하게 할 수 있고요. 어, 요번에는 여기서는 어, 유치원도 있는데 여기서는 유치원만 좀 했었습니다. 유치원 한 모습은 요 모습입니다. 이렇게. 어. 대천천에서 오고 아니면 그 화명 수목원도 있지만 화명 어, 화명공원 어, 또 거기서도 합니다. 대천천의 환경, 어, 대천천 네트워크의 환경교육은 대천천 주변의 지역 환경을 잘 활용하고 있고요. 또 지역 환경 교육의 활성화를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지역 주민이 자기 주변 환경을 보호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기를 수 있도록 하고 대천 마을이 탄소 중립 마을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어, 감사합니다.